책 읽고 유튜버라고 주은숙입니다. 착한 사람이 되지 말고 먼저 이기적인 사람이 되세요. 먼저 이기적인 사람이 돼야 착한 사람으로 살 수 있어요. 학교에서 부모님한테 사회적으로 우리는 착한 사람이 돼야 된다, 선한 사람이 돼야 된다라고 계속 배우고 들으면서 살아왔어요. 착하다라는 정의가 뭘까요? 어디부터 어디까지 내가 베풀고 나눠야 과연 착한 걸까요? 착하다고 하는 게 나 자신을 지키지 못하면서 남의 앞가림을 먼저 하는 게 착한 게 아니에요. 세상에 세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이기적인 사람, 멍청한 사람, 타인에게 피해주는 사람. 착하다라고 믿는 사람들이 진짜 착함의 기준이 뭔가 보면 자기 앞가림조차 미루고 다른 사람의 앞가림을 먼저 하는 이런 멍청한 사람들이 너무 많다고요. 착한 게 근거가 뭐예요? 상냥해요. 친절해요. 누군가 뭔가 부탁하면 잘 거절하지 못해요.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누가 부탁했는데 내 주제에 넘는 그 경제 문제, 내 주제에 넘는 어떤 일을 내가 해결하느라 다른 사람을 돕느라 자기 앞가림을 못하고 자기 삶, 내가 나한테 소중한 사람들을 보살피지 못하는 사람은 멍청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멍청한 사람은 내가 의도하거나 의도하지 않거나와 상관없이 결과적으로 타인에게 피해주는 사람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어요. 이기적인 사람들은 단기적인 관점으로 봐서는 굉장히 나쁜 사람인 것처럼 보여요. 근데 그 이기적인 사람들이 이기심으로 내 앞에 앞가림을 하고 내 앞에 경제 문제를 해결하고 내 앞에 건강들을 보살피는 이 과정에서 내가 더 많은 돈을 벌어서 세상과 의도하거나 의도하지 않거나 나누게 되고, 내가 더 많은 세금을 내므로써 내가 냈던 세금으로 누군가가 그로 인한 혜택을 얻게 되고, 이 사람들은 결과적으로 경제적으로, 건강적으로 타인에게, 심지어 정서적으로 타인에게 피해주는 사람으로, 걱정을 끼치는 사람으로 살지 않는다고요. 어떤 사람들이 타인에게 피해를 주고 걱정을 끼치는 사람으로 살아요? 어설프게 착해서 내 앞가림보다 내 자식의 앞가림, 내 앞가림보다 내 다른 가족의 앞가림을 먼저 하느라 지 인생을 돌보지 못하고 나이만 처먹은 이 무능한 사람들이 결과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는 사람으로 전락하게 된다고요. 어설프게 착하지 마세요. 내 인생에서 내 인생에 대한 책임을 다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인생에 대한 책임을 다하는 건 멍청한 일이에요. 남의 코를 닦기 전에 자기 코를 먼저 닦을 수 있는 이기적인 사람이 되세요. 내가 스스로 도울 수 있어야, 스스로 도울 수 있는 사람만이 다른 사람을 진짜 도울 수 있어요.